네, 안녕하세요. KAIST 전기 및 전자공학부의 명현 교수라고 합니다. 어, 저희 Urban Robotics Lab에서 연구하고 있는 기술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이는 애니메이션에 두 가지 로봇이 나와 있는데요. 첫 번째 로봇은 벽면을 등반하여 점검을 할 수 있는 드론이 되겠고요. 두 번째 로봇은 해양 환경에서 다니면서 각종 점검이라든지 퇴치를 할 수 있는 그런 로봇이 되겠습니다. 상세하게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연구실은 스마트 시티를 위한 robotics 기술을 연구하는 그런 lab이 되겠고요. 크게 세 가지 연구 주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어, 로봇 내비게이션 기술이 되겠는데요. 에이아이와 머신러닝 기술을 이용해서 로봇을 자율주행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스마트 시티 기술이 되겠는데요. 각종 infrastructure에 대한 점검을 통해서 사회에 유익을 줄 수 있는 그런 로봇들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환경 점검이 로봇이 되겠는데요. 각종 유해한 환경 인자를 없앤다든지 점검한다든지 하는 그런 로봇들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기술인 자율주행 기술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율주행 차 하면 떠오르는 그런 핵심 기술들은 아래와 같습니다. 첫 번째는 주변 환경에 대한 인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주변에 있는 차량이라든지 신호 체계라든지 그 다음에 행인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인식을 필요로 하고요. 이런 것들이 되고 난 후에는 어, 주변 환경에 맵을 만든다든지 그 맵을 기반으로 자기 위치 인식을 하는 그런 기술이 되겠습니다. 물론 이런 도심 환경에서는 지피에스 신호가 잘 도달하지 않거나 분산되는 그런 환경이 많기 때문에 저희가 라이다나 카메라 센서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자기 위치 인식을 하는 그런 기술들이 필요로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다 된 다음에는 경로를 계획하고 어, 장애물 같은 것을 회피해서 경로 제어를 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맵 생성과 위치 인식은 굉장히 중요한 기술이 되겠는데요. 어, 주변 환경에 대한 맵이 먼저 만들어지지 않은 곳에서는 어, 자기 위치 인식을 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맵을 먼저 만드는 그런 기술이 필요하겠고요. 맵이 만들어진 다음에는 그것을 기반으로 위치 인식하는 기술이 필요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맵을 만드는 기술과 위치 인식하는 기술은 두 개가 동시에 수행이 되어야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 기술을 슬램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Simultaneous Localization and Mapping이라는 어, 단어의 약자가 되겠는데요. 이 기술이 저희 연구실에서 사, 어, 개발하고 있는 기술의 가장 핵심되는 기술이 되겠습니다.
저희가 가지고 있는 기술은 어, 정적인 환경뿐만이 아니라 동적이고 또한 특징점이 거의 없는 그런 환경에서도 잘 작동하는 그런 자율주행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이제 저가형 센서들을 융합해서 어떻게 하면 슬램의 성능을 향상시킬 수 있는지 그런 기술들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개발한 지피 슬램이라는 기술이 있는데요. 이것은 이제 Grouping Node and Pruning Constraint라는 말의 준말이 되겠는데요. 어, 먼저 주변 환경을 로봇이 다니면서 자기가 인식하는 그 위치들을 어, 노드라고 하는데 그 노드들을 grouping하고 그 grouping된 노드를 기반으로 잘못된 constraint를 pruning하는 그런 기술이 되겠습니다. 어, 최근에는 이것을 좀 더 확장해서 일반적인 환경에서 쓰일 수 있는 지투피 슬램이라는 기술을 개발을 했습니다. 이 기술은 어, 다양한 어, low dynamic object, low dynamic object라는 것은 천천히 움직이는 그런 동적인 장애물이 되겠는데요. 그런 동적인 장애물이 천천히 움직였을 때 기존의 기술은 어, 슬램을 똑바로 진행하지 못하지만 저희가 개발한 기술은 정확한 어, 위치인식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기술이 되겠습니다. 이 동영상에서 보시듯이 어, 기존에 봤던 동일한 씬에서 어, 물체가 이렇게 움직였다고 가정을 했을 때 어, 보시면 이제 기존에 이렇게 있었던 물체가 움직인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물체가 움직였을 때도 정밀하게 위치인식을 수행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어, tilted 투디 라이다를 이용한 쓰리디 슬램 기술이 되겠는데요. 쓰리디 라이다 센서 자체는 굉장히 비싼 센서이기 때문에 이것을 저가화한다는 게 굉장히 의미 있는 그런 기술이 되겠습니다. 어, 투디 라이다는 그나마 이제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이 투디 라이다만을 이용해서 어, 쓰리디로 map을 만들고 위치인식을 하는 그런 기술이 되겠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로봇이 약간 tilted된 투디 라이다를 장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로봇이 진행을 하게 되면 어, 오른쪽에 보이는 그림과 같이 약간 어, local한 쓰리디 point cloud가 얻어지게 되고요. 이것을 이용을 해서 stitching을 쭉 하게 되면 이러한 이제 어, 글로벌한 최적화 과정을 거쳐서 글로벌한 쓰리디 map이 성-, 형성이 되겠습니다. 이것을 기반으로 자율주행을 하는 그런 기술이 되겠고요. 이 동영상에서는 이런 로봇에 실제로 tilted 투디 라이다를 장착하고 KAIST에 있는 이런 건물들을 실내외 지역이라든지 주차장 지역을 주행을 했을 때 map을 만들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와 같이 실내외 지역에서 쓰리디 map을 만들 수 있고요. 주차장 지역에서도 쓰리디 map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투디 라이다만을 이용해서 쓰리디로 환경을 인식하고 자율주행한다는 그런 큰 의미가 있겠습니다. 동영상에서는 이런 과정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보시듯이 최적화 과정을 거쳐서 정밀한 쓰리디 map이 얻어지고 있고 이 map을 기반으로 자율주행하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자율주행차에도 이런 기술이 적용이 되어서요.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이런 자율주행 차량에 어, 보시면은 이제 지피에스가 달려 있고요. 지피에스뿐만이 아니라 카메라와 라이다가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카메라와 라이다 센서를 융합을 해서 위치인식을 해서 자율주행하는 그런 기술이 되겠습니다. 보시면은 에이치디 맵이라고 해서 고정밀 맵을 저희가 주로 사용해서 이것을 기반으로 자율주행 차량의 위치인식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이 고정밀 맵은 굉장히 많은 용량의 데이터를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데이터를 줄여서 특징점만을 뽑아서 위치인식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첫 번째 특징은 어, 저희가 어떤 건물에 있어서 어, 평면들을 추출할 수 있는데요. 그 건물의 평면, 그 다음에 이제 폴대 같은 그런 가로수, 가로등 같은 곳에서 특징을 뽑아서 사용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도로에 있는 연석을 저희가 추출을 해서 특징점으로 뽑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융합을 해서 자기 위치인식을 하는 기술이 되겠고요. 이 동영상에서 보시면 그 세 가지 특징들을 잘 뽑아서 맵을 사천분의 일 정도로 줄일 수가 있고, 그 사천분의 일 정도만의 용량을 가지고 고정밀의 위치인식을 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동영상은 이제 KAIST에서 진행했던 그런 어, 고정밀 위치인식 기술이 되겠고요. 저희가 다양한 비정형 환경에서도 이 실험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대구에 있는 비정형 지역이라고 불릴 수 있는 어, 그런 지역에서도 실험을 수행해서 성공적으로 고정밀 위치인식이 됨을 보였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사천분의 일 정도 되는 맵 용량을 가지고 거의 비슷한 정확도를 달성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라이다, 카메라 이런 센서들을 융합을 해서 고정밀로 맵을 만드는 그런 기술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 KAIST를 한 바퀴 돌게 되면 이 한 바퀴 돈 데이터만을 가지고 저희가 고정밀의 이런 쓰리디 point cloud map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듯이 굉장히 이제 전선까지 보이는 그런 고정밀 맵을 보여주고 있고요. 기존에는 굉장히 고가의 엠엠에스 차량을 이용해서 이런 것들을 수행했는데 저희는 어, 차량에 장착된 저가의 센서만을 가지고 이런 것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대구에 있는 유곡리라는 지역인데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고정밀의 그런 쓰리디 맵을 차량이 한 바퀴만 돌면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빠른 시간 내에 이런 어, 고정밀 쓰리디 맵을 얻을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연구를 쭉 진행을 해왔는데요. 저희가 특징점이 있는 지역에서는 잘 대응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라이다라든지 비전 센서가 특징점이 있는 곳에서는 잘 되지만 특징점이 없는 지역에서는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어떻게 하면 극복할 수 있을까를 고민을 많이 해왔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실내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이와 같이 실내 공간에서 지구 자기장을 측정해 보면 이렇게 다양한 왜곡 현상이 일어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이제 실내 공간이라는 게 대부분 steel frame으로 이루어진 그런 건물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왜곡 현상을 그대로 이용을 해서 저희가 SLAM 기술을 적용하는 것을 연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로봇이 진행을 하게 되면 이와 같은 자기장의 어떤 시퀀스가 생기게 되는데, 이런 시퀀스를 어, 서로 매칭을 통해서 SLAM을 하는 그런 기술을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구 자기장의 시퀀스가 이렇게 지나가게 되고, 이것들을 이제 그룹으로 묶어서 이 시퀀스들끼리 매칭을 해서 자기 위치 보정을 하는 그런 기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왔던 곳을 또다시 방문을 하게 되면 이와 같이 서로 어, 빨간 것과 파란 것이 매칭이 돼서 방금 어, 보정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고요. 이런 기술을 적용을 하면 실제로 백 미터 이상의 공간에서도 라이다 센서와 거의 비슷한 그런 정확도로 어, 위치인식 결과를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이것을 이제 지하 공간에도 저희가 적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하 공간에서도 로봇이 굴진을 할 때, 직진했을 때, 후진했을 때 이 앞과 뒤에 붙어 있는 두 개의 자기장 센서를 매칭을 통해서 저희가 위치인식을 또 수행을 할 수가 있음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몰봇이라는 로봇 플랫폼에도 적용이 되었는데요. 보시면은 이제 두더지의 행동 습성을 모방을 해서 이 몰봇이라는 로봇을 만들었고요. 두더지의 해부학적인 특성이라든지 굴진을 할 때 행동 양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모방을 해서 자기 몸의 이 점 칠 배에 달하는 굴을 팔 수 있는 그런, 어, 굴진 로봇이 되겠습니다. 이것이 이제 지-, 지구 지하에서 자유롭게 다니려면 위치인식이 필요한데요. 그 위치인식을 하기 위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지구 자기장의 패턴 매칭을 통해서 위치인식을 하는 그런 기술을 개발을 했습니다. 다음으로는, 어, 재난 환경에서 저희가 쓸 수 있는 그런 구조물 점검 로봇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비전 센서와 관성 센서를 융합을 해서, 어, 자기 위치인식을 할 수 있는, 어, 알비오라는 기술을, 어, 만들었습니다. 이것은 이제 전문적인 용어로는 Visual Inertial Odometry라고 하는데요. 어, 비전 관성 센서를 융합한 그런 자기 위치 인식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비전 센서와 관성 센서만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어, 스마트폰에 있는 센서만으로도 충분히 이 위치 인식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건물의 이 층이나 삼 층 이런 곳을 간다든지 아니면 실외 공간에서, 어, 실내 공간으로 들어간다든지 이런 다양한 환경에서 실험을 해도 정확하게 위치인식이 된다는 것을 보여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이것을 융합하, 융합해서, 어, 유에이브이, 무인 드론이 되겠죠. 무인기에도 SLAM을 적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피에스, 카메라, 아이엠유, 쓰리디 라이다를 다 융합해서, 어, 위치인식을 할 수 있는 에이치지 슬램이라는 프레임워크를 제안을 했습니다.
그래서 무인기에 실제 적용을 했는데요. 이와 같이 춘천에 있는 등선교라든지 여수에 있는 거북선대교에서 굉장히 큰 규모의 실험을 했습니다. 네, 저희가 어, 해상 환경에서 교량 점검을 진행을 하다 보니까 해상 환경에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 때는 점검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바람에 강인하게 점검을 할 수 있는 벽면 등반형 드론을 개발을 했습니다. 이 드론은 날아다니다가 구조물에 아예 부착을 해서 정밀 점검을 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 되겠고요. 이천십오 년에 처음에 선을 보였는데 이와 같이 다양한 벽면의 구조물에 적용이 될 수 있음을 보일 수가 있었습니다. 대리석 벽면이라든지 벽돌 벽면이라든지 상관없이 어, 다양한 벽면에 부착을 해서 어, 거기에 이제 각종 센서를 붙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착된 센서를 이용해서 정밀 점검이 가능한 그런 기술이 되겠습니다. 예, 다음으로는 이 벽면 등반형 드론을 다양한 곳에 적용을 한 결과인데요. 저희가 파로스라고 해서 어, 화염 상황에서 정밀 점검을 할 수 있는 그런 방염 정찰 드론을 개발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유리 벽면을 또 청소할 수 있는 그런 드론도 개발을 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어, 아예 공중에서 구십 도를 어, 포즈를 변경을 해서 부착할 수 있는 그런 기술도 개발을 했습니다. 벽면에 부착해서 구십 도를 틀게 되면 벽면에 어떤 충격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이 부드럽게 벽면에 부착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은 드론 기술은 어, 다양한 인프라스트럭처의 점검뿐만이 아니고 고층 빌딩의 청소라든지 뭐 태양광 패널이 잔뜩 있는 그런 공간에서도 청소를 시행할 수가 있겠고요. 뭐 항공기 점검이라든지 이런 데도 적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겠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그 재난 환경에서 어떻게 하면 이런 드론 기술을 적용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던 차에 재난 환경 같은 곳에서는 라이다나 비전 센서가 전혀 쓸모가 없습니다. 뭐 전혀 보이지 않는 그런 어, 화염이라든지 어, 그런 환경이 많기 때문에 그런 공간에서는 유더블유비와 아이엠유만을 이용해서 자기 위치 인식을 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이는 드론은 어, 유더블유비 센서를 장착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자기가 이제 가지고 있는 유더블유비 센서를 바닥에 떨어뜨리면서 그 바닥에 떨어진 유더블유비하고 통신을 통해서 자기 위치 인식을 하고 다시 homing을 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 되겠습니다. 마치 이제 헨젤과 그레텔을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재난 환경을 모사한 그런 실험 환경에서 실험을 진행을 했습니다. 이 드론 같은 경우에 밑에 유더블유비 센서와 통신 모듈을 장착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이제 유더블유비 센서를 떨어뜨려 가면서 그 신호를 서로 통신을 해서 자기 위치를 인식해서 자율비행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농현 환경에서도 마찬가지로 적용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겠습니다.
저희가 이런 기술을 최근에는 사족보행 로봇에도 적용을 하고 있는데요. 사족보행 로봇 같은 경우에 이와 같이 어, 머리가 굉장히 많이 흔들린다든지 다리도 굉장히 많이 흔들리는 그런 진동 상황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상황에서도 여기 보시면 몸체라든지 다리의 위치를 정확하게 인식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다음으로는 저희가 어, 군집형 무인 씨피에스 연구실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다시피 어, 다양한 군집 로봇에 대해서 위치인식을 하고 임무를 수행하는 그런 기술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 에, 시뮬레이션 상에서는 약 어, 백 대의 로봇이 시뮬레이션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실제 로봇은 한 다섯 대 정도가 어, 무인으로 운행을 하면서 실제 환경과 가상 환경이 같이 협업을 해서 작전을 수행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가 어, 야외 환경에서 실험을 한 결과인데요. 처음에 로봇들이 예, 진행을 하게 되면 이와 같이 원점에서 각자 출발을 합니다. 그러다가 어, 서로 같은 씬을 보게 되면 서로 매칭을 통해서 글로벌한 맵상에서 자기가 어디 있느냐를 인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기술을 이용해서 군집 로봇들이 다양한 환경에서 자기 위치 인식을 하면서 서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그렇게 예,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여러 가지 기술들의 말씀을, 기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저희가 앞으로 필요로 하는 기술들은 아래와 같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어, 실제로 이런 어, 자율화를 장시간 내에 할 수 있느냐라는 문제가 있겠고요. 예를 들면 어, 굉장히 그런 다이나믹한 환경 또는 어, 날씨나 조명이 변하는 그런 환경, 그런 데서 잘 작동할 수 있겠느냐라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다양한 환경에서도 슬램이 잘 되게 하는 그런 기술을 개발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지피에스가 전혀 도달, 도달하지 않는 뭐 실내라든지 수중이라든지 지하라든지 공중 공간에서 어떻게 하면 위치인식을 잘 할 수 있느냐, 그리고 어, 특징점이 부족한 그런 환경에서도 어떻게 하면 위치인식을 할 것이냐라는 것들을 계속 저희가 앞으로도 관심을 두고 연구를 진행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굉장히 큰 대규모 공간에서 어떻게 하면 어, 이런 자율주행을 잘 할 수 있느냐, 이런 것들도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딥러닝 기반으로 이런 일-, 연구들이 많이 진행될 예정이고요. 또 하나 이제 저희가 군집 로봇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그런 군집 로봇도 앞으로 큰 테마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런 연구들을 더 중점적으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네, 이상으로 저희 연구실에서 개발하고 있는 그런 기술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